일파스님입니다. 우리가 이 통틀어서 내가 이 가게를 한다, 노래방을 한다, 모텔을 한다, 사업이 잘 돼야 되죠. 우리가 결혼을 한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되죠. 우리 자녀가 수능 고득점 명문대, 공무원 시험, 모든 것을 다 잘 되는 것을 우리가 사업 성공이야. 사업 성공. 다 성공하려면, 이 성공하려면 내 집안이 바로 서고 나한테 원기가 없고 또 유산과 낙태가 좀 없어야 되고 내가 근무하는데 터가 좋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눈에 안 보이니까 그걸 잘 모르고 살아가고 있죠. 스님이 약 이십이 년간을 천국을 만회가고 많은 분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상담을 하면서 정말 이 기억에 남는 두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일파 스님이나 이걸 치면 유튜브에 아마 저 동영상을 다 올려놓았을 거예요. 오늘 기억에 남으니까. 이 한 분은 이천일 년도, 이천 년도에 스님이 제주도에서 이 만행을 할 때입니다. 이 제주시의 구제주, 신제주, 신제, 어, 구제주? 구제주죠. 거기에 방파제가 쫙 있지 않습니까? 이 탑동. 거기에 해가 누글누글 질 때 스님이 지쳐가지고 오늘도 걷는다마는 이 여행을 하면서 다 피곤해서 앉아있는데 어느 아가씨, 예쁜 아가씨가 오토바이 타고 저한테 와요. 그러더니 아저씨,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 육지에서 오셨냐? 그렇게 제가 서글프게 보이더랍니다. 그러면서 커피통을 탁 따가지고 이 먹다 남은 거야. 이 커피가 조금 남았는데 이거 드시겠어요? 그 저에게 따라줘요. 참 얼굴도 미인이고 이 말하는 솜씨도 대화를 해보니까 그래도 대학은 나오셨어. 서울에서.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왜 너는 제주도까지 왔느냐? 내가 이렇게 서글프게 보이면 저는 되는 일이 없대요. 저 인생이 서울에서 육지에서 왜 제주도에서 흘러서 여기에서 오토바이 차 배달이나 하고 다방에 근무 다방에 마음에 안 됐더라고요.
스님이 관상도 좀 볼 줄 알고 역학도 좀 볼 줄 아는데 너는 원기가 너무 많아. 어깨에 너희 유산과 낙태가 딱 앉아있어. 너가 아무리 좋은 남자와 인연이 될래도 돈을 벌래도 남지가 않아. 빚만 늘어나. 왜? 운을 쳐버리니까. 너가 저질러진 잘못이야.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인정을 하면서 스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첫 번째, 너희 집안도 좋지만 제일 먼저 너가 저질러진 유산과 낙태를 천도하자. 너가 천도하고 몇 년 후에, 아니 몇 달 후에 너희 운명이 바뀌어. 된다면 스님을 찾아라. 어디에 계실 건데요? 난 제주도에서 한 몇 년간을 만행을 할 거야. 그래서 제가 이천이 년, 삼 년도 초에 나왔으니까 한 이 년간 있었습니다. 그리고 꼭 좋아지면 스님을 찾겠습니다. 내 천도에서 발복을 해줄게. 이렇게 이 년이고 소식이 끊어졌습니다. 스님이 제주도 곳곳을 다니면서 터를 보고 하루는 저기 서귀포 이 중문단지 이 롯데호텔 칼호텔 옆으로 딱 걸어오는데 어느 신혼부부가 막 저를 불러요. 막 쫓아와가지고 막 저 몰라요, 저 몰라요. 그 친구가 이상하게도 스님이 다 천도를 해주니까 모 방송국 피디하고 결혼했어요. 스님하고 약속을 지킨다고 저 유럽 저쪽 신혼여행을 가야 되는데 스님하고 만나기 위해서 다음 이세를 위해서 자기 신랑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제주도를 사박 오일로 신혼여행을 왔답니다. 그리고 이틀 만에 저를 만났어요. 저는 벙벙한데 우리가 유산과 낙태가 있으면 되는 일이 없습니다. 나 때에 안 되면 다음 때에, 그 다음 때에, 왜냐, 살인이니까. 그래서 제가 맛있는 음식도 얻어먹고, 그래서 미국으로 갔다는 이야기가 들었고 홍콩에서 전화가 왔었는데 지금은 좀 소식이 끊어졌네요. 혹시나 이 동영상 보시면 스님 한번 기다려보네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스님은 축원합니다. 또 한 분은 저 울산에 이 말하면 안 되는데 광역시죠. 그 시청에 제가 모 국장님하고 인연이 돼서 아주 좋아져가지고 그분이 서울로 발령받을 때 잠깐 오시라 그래서 갔는데 그 구간 육 층이었어요. 요 본부장실. 아, 그 앞에 서 있는데 막 터 원기들이 들어가. 스님이 따라 들어갔어. 본부장실. 울산에서 제일 높은 소방관, 말똥 큰 거, 우리 경찰 같으면 경무관. 아, 이분한테 제가 대화를 했지 않습니까? 당신 옷 벗어. 큰일 났어. 무슨 말씀하십니까? 내가 청장 될 사람인데. 약 십오 일 만에 사표 썼습니다. 징역은 면했습니다. 몇 푼 얻어먹다가. 이 말은 제가 이 유튜브에 보면 사람답게 살려면 터를 점검하세요. 제가 옛날 아프리카 방송에서 생방송하면서 두 시간 삼십칠 분 오십칠 초짜리 사람답게 살려면 터를 점검하세요. 유튜브에 있습니다. 거기에 상세하게 제가 하도 나쁜 사람이라서 그 사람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내가 소방관인데 두 개를 달아가지고 저 서울로 가셔야 될 분이 바로 이 본부장실 터에 또 자기 사택에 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원기가 많다 보니까 헷갈려. 몇 푼 받아먹어. 자기 비서한테 찔려가지고 저 국무총리 사정만에 걸리고 참 옷을 벗었지요. 우리가 사업 성공하려면 이 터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 공무원들 발령받습니다. 선생님들 학교에 출근합니다. 고시생들 공부합니다. 또 우리가 아파트를 졌습니다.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떠드는 영혼들이 머무는 곳. 내가 이 앞전 동영상에 찍어놨지만은 요즘 우리 농촌에 귀농한답시고 수많은 법인 만들어가지고 그 지역에 무슨 황토방도 짓고 오토 뭐 뱅크인가 그것도 짓고 장독대 높은 데도 있고 그리고 나라 돈 대출 받아가지고 싹 망해버리고 문 닫아놔버렸어. 망했지. 운영도 못하지. 이럴 때 더 원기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잡초는 무성하게 있고 이거 많습니다. 이런 데가 사업하면 또 망합니다. 또 들어가면 또 망합니다. 흉가집이 되어버립니다. 이 터를 점검해요. 터.
자, 이 사업을 성공하시려면 내 터가 줘야 된다. 내 유산이 없어야 된다. 당연히 내 집안의 뿌리는 발복돼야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다음에는 우리가 이 살아가면서 건강과 건강, 중환자실에 병원에 안 가면 됩니다. 또 하나, 관재 구설이 없어야 됩니다. 관재 구설. 이 두 가지만 피해가면 우리 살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죽겠지만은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네, 관재 구설에 대해서 또 찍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